리틀 존은 20년 동안 집을 사기 위해 저축했지만 꿈을 이루자마자 에밀리는 뜻밖의 8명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뒤돌아보니 집은 4제곱미터도 되지 않는 크기였습니다. 여유 공간이 전혀 없던 존은 벽돌을 주워 아이들을 위한 2층 침대를 만들었고 그는 에밀리와 함께 바닥에서 잠을 잤습니다. 매일 밤 그는 눈물로 잠들었고 그러다 어느 날 참을 수 없게 되어 창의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존은 두 개의 알루미늄 수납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아이들의 계절 옷을 위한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이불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유압식 리프트 베이스를 추가하고 상자 위에 판자를 얹어 가족 식탁으로 변신시켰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식탁이 퀸 사이즈 침대로 내려가 존과 에밀리가 드디어 뻗어 잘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는 접이식 침대 옆 테이블을 설치하고 침대 발치에 옷장을 만들었습니다. 일상복은 위쪽에, 에밀리의 필수품은 아래에 걸었으며 여행 가방은 아래쪽에 딱 맞게 수납되었습니다. 창계는 이중 싱크대, 인덕션 쿠커, 거울 수납장이 있는 캐비닛을 만들었습니다. 선반에는 세면도구와 조미료를 보관하고 그 아래에는 혼잡한 가족 목욕 시간을 위한 천장 샤워기가 달린 콤팩트한 다자녀용 화장실을 배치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2층 침대는 존이 철제 프레임을 용접하고 친환경 목재를 덧대어 매트리스를 올려 완성했습니다. 침대 아래 큰 서랍은 속옷과 늘 냄새나는 양말을 보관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